저희 이니그마 주식회사는 아이씨티 분야 중 지능형 messaging, 아이오티 분야를 집중 연구하는 벤처기업입니다. 한국거래소 장외 상장을 필두로 이천이십일 년 코스닥 상장 준비를 하고 있으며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. 서치엣은 차량과 차량을 연결하는 신개념 에스엔에스라는 모토로 개발되었으며 상대가 차주를 찾아 연락할 수 있도록 해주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Push messaging 시스템은 메시지 미확인 시 에스엔에스 재전송 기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지능형 messaging 전송 처리 및 방법에 대한 핵심 등록 특허 및 그 외 하이브리드형 messaging 처리 응용 기술 등의 핵심 기술에 대한 국내, 해외, 피씨티 등 총 십오 건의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고 관련 제품 개발을 완료 후 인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니그마의 비전은 세계인이 우리가 만든 아이티, 아이씨티 기술 하나 이상을 사용하게 하는 것입니다. 기술을 통해 세상을 이롭게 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실천하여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글로벌 넘버원 회사로 우뚝 서는 것입니다.